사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북한의 최근 미사일 발사와 김정은의 도발이 예사롭지 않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특히 미국의 민간 전문가들은 몇 달 내에 연평도 포격 이상 수준의 충돌이나 핵충돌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김정은은 전쟁을 하기로 이미 전략적 결정을 내렸다고 하기도 합니다. 대한민국 지도자와 정부가 남북관계를 정치적 계산 속에 악용하는 어리석은 짓은 하지 않게 하시고 군사적 대비는 철저히 하되 수준 높은 외교로 긴장을 낮추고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게 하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최근 한국 리서치 종교 경전에 대한 인식조사에서 종교의 경전이 개개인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전은 사람을 위로하고 살아갈 힘을 주고 올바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현대 사회에 적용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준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우리 사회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특히 개신교의 신뢰도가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스도교의 경전은 마음의 평안을 주고 윤리도덕적으로 살아갈 나침반 역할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고 구원이 있는 유일한 경전입니다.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생명의 말씀인 성경을 더 사랑하고 그 안에 기록된 대로 살아감으로 인해 세상에 하나님을 나타내게 하소서.
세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올해 십일월 미국 대선에 앞서 공화당 대선 주자는 또다시 도널드 트럼프가, 민주당은 조 바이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여러 가지 재판 중에 있을 뿐만 아니라 재임 중과 재임 후에 국가 분열의 주범입니다. 전쟁과 기후위기에 처해 있는 국제사회에 경제 원리와 미국 우선주의 원칙만으로 악영향을 미칠 것이 분명합니다. 트럼프를 열광적으로 지지하는 미국의 백인 복음주의자들이 부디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고 공공선을 위한 투표를 하게 하소서.